플 풀렸으면 이제 미션 한번 같이 당. 원하는 판? 화물 3공도, 이은킬 킬당 만원 하실? 킬당 만원오 뭐야 킬당 1원이씨아 어, 무조건 하지! 야 내가 이번 시즌 61킬 했는데 감당 가능해요? 나 이제 이거, 이거 이거 넘겨버릴 수도 있어. 이은킬 감당 가능. 오늘만을 기다림. 오오늘만을 오오, 기다림. 승리 미션? 아 승리 미션 아니었으면 좋겠... 다아으으으으으으으으으으 음. <laughs> 승리 안 해도 괜찮고 유튜브 강렬 뽑으면 됩니다, 기어툽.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와 우리 아나피 게임 잘해. 너무 좋죠. 이러면 좋지. 오케이! 파이팅! 가자. 오케이, 도전! 갑니다 내 이름은 맥오 화이팅 모이라 일단 모이라 있어요 성로 풀린거 아냐? 둠둠둠둠 아 니아 아리퍼 리파 리퍼리퍼리퍼노리퍼 노쉴 후리퍼대리퍼대리퍼대 둠둠둠둠둠둠 천천히 천천 넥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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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스고, 지금 갈래 신고. 슬리 슬리. 어? 왼쪽 보. 왼쪽 보 왼쪽 보. 아자. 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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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나. 모나 피 모나 쇠쇠 쇠. 피. 아, 아 나이스. 홀리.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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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위도 위도 신 위도 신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위도. 야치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게 붙다 칠만 원, 붙게 칠만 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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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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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리퍼 퍼리퍼 퍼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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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나 나도 나도 줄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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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리퍼드 리퍼들 나이스 포인트 포원 좋지 몰몰몰몰 나이스 나이스야 나이스. 나이스. 안돼 야 잠시만 막아야 되 된... 아, 일단 일단 막자 <laughs> 일단 막아 일단 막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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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냐 아냐 이거 빨리 맨게 이득이야 오히려 뭐, 혹시 몰라믿밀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일단 이길, 이기는 길이이게 중요해요 야 쉬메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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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바스 바스 바스요 스요스요 여기 TP TP 메 TP, 포인, TP 포인트 t 포인트 메 이거 좀빽투시 잡아야 돼. 힐맨 힐맨 노래봐 힐맨 노래봐 안 하네. 아시 아시. 턱턱턱턱턱 턱. 그 뭐야? 턱턱턱턱헤야 파티 파쇼. 오케이. 양아슬리 양슬리양슬리 캐어 캐아 양아슬리 양슬리가고고고고나나오 마이 굿오 마이 굿. 나이스. 이거 줄 몰랐네. 예이씨, 말했지. 조심해라고. 조심해, 조심해. 얘네 바꿀 거 아시겠는데? 트레트레트레트레트레트 뭐야, 이거? 어, 오, 바스형, 바스형. 야, 붙 잡아 붙 잡아 붙 잡아! 붙 잡아! 오, 깜짝이야, 바스형. 아, 바스형. 나노, 나노 엔지로 가자, 나노 엔지. 트레트, 나노가 없어요, 미안한데. 오, 뭐야! 와, 한탄창. 트레트, 레트 트레트, 트레트, 죽여버려. 죽여. 죽겠어. 어, 레디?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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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아, 쉣. 아니. 어! 바스, 나는 바스, 나는 바스, 나는 바스, 나는 바스. 어, 봐나노바어 나노바시 나노바어 아. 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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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서. 빠서. 거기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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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스. 우리 하나 무서워요. 오케이. 뭐야, 외국인이야할 준비. 가자가자가 가자. 오! 아, 와, 이걸! 와, 아나, 씨를 주네, 이걸? 예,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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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너무 넣었게 너무 넣스게 너무 넣었게야 탑, 탑, 탑. 피 로션피. 싱화, 싱화, 싱마 싱화, 싱화. c o 컴온 o 어 계속. 팍팍, 슬로우. 아나, 이친. 은정이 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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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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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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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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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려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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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자 혼자, 혼자. 혼자, 혼야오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인내 거. 내내 거. 내 거. 내 거. 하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내 거. 내 거. 내내 거. 내 거. 내 거. 내 야! 내 킬! 다 어디서 잡는 거야? 뭐야, 이거? 너무 힘들 아, 믿었으면 좋겠다. 믿었으면 <laughs> 좋겠다. 근데 우리 궁이 절대 민지궁이 아니야. <laughs> 35만원이라도 먹자. 누구야, 누구? 오, 너. 뭐야, 너. 오! 왓? 뭐야. 나눠나눠줄래 나눠줘래. 개새끼. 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제발. 아, 이걸 끝나네 이렇게. 아, 지지. 아, 이거 뚫렸어야 되는데. 아, 아니 왜 상대방이 4만원짜리로 보이냐? 아, 존나 아깝다, 진짜. 좀아쉬우 이번 판에서 단판 계속까지 뒤였게요? 진짜? 어 진짜? 어, 거짓말 아니야? 단판 기술까지 하죠? 아니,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로? 아, 내가 분발할게. 아, 씨, 안 되겠다. 50키 정도 해야겠다. 야, 전파 32킬? 야, 이번 파 30킬만 해도 60킬이야. 안 돼, 50킬 할 거야. 아니야, 40킬? 40킬 하면, 470. 40, 오, 쉣! 1, 2단? 안 돼, 기본 스킨이야. 초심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화이팅! 가자! 오, 리슈즈좋요 오, 이제 위도우 야 저. 케이위도 위도우 뭐야, 이거? 오케이, 화물 천천히 이자 위도우라, 위도우. 야, 시공아, 시공마 앞에? 야, 위도우 트레이크인데 이거 트인분 이거 3인분. 이거 3인분, 이거 3인분. 이지3인지이 이거 3 이거 이거 3이층 3인분. 이위도인분 이거 3인분. 이거 이거 3인테 이거 3인분. 앞에 푸인할래푸3할래 이거 3인위도거 3인분. 이거 거 3인분. 이거 3위도 이거 3인분. 이거 3인야 아나나나나나아나나나아나나 안아, 나아 안아, 안트 안아, 안트레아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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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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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 아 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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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나 여기 프레임 전 점프 프레고고고프로임어프로드어어야 씨발 리펀드 왜 죽어 아다 어, 아, 죽이면 어떻게 드레이서 요 <목소리> 여기다 에이지 시마시그시도 먹자 <laughs> 야여기다 여기있어 도와줘 얘들아 이 죽여야 돼 이거 내 킬이야 야얘 죽이는 거 도와줘봐 나이스 하나 둘어 뭐야 깜짝 놀랐잖아 트렌드에 트렌드에 아죽겠데 저거 날파리에 왼쪽 밑에 에 나노 차음말이야나 이거 폴 가능 폴 가능 폴 가능 폴 가능 폴 가능 폴 가능 폴폴폴폴폴폴풀풀리풀리풀리풀리풀풀풀 폴, 폴, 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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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 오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풀 죽여야 돼! 화물 이면 돼. 야우주중잘한났우 뭐야 이거! 오마이갓! 안 돼! 이럴 수 없어! 너무 빨리 밀었어. 야! 킬이.. 킬을 별로 못했는데? 이 사람 혼자 잡으려고 위도 픽한 거 봐. 에반데? 헤이! 오케이 좋았어! 어시스트 브라 오케이 화이팅! <laughs> 와 윈디! 와 윈디 돈둠였어 <놀람이> 내가 동 석상이네. 야 민성 민성패 민성패. 자 볼게 내가 민성패 민성패. 죽여. 죽여. 내가 지켜줄게. 죽여. 죽여. 나이스. 아주 좋아요. 나이스. 좋았어. 윈디 겐트면 킬하기 어. 더 쉽죠? 나이스민 똥이 트레트레 됐죠? 어디 킹이나빼라니까아민또졌다야민 전화 때려. <laughs> 야, 트레 온좀 밑에 트레 온좀 밑에. 너 있어 트레이킹트 선님만. 누구 잡아 볼까? 나용검쳤어나너 있어? 야, 둥뒤둥 뒤. 야, 저때려 아! 하 야. 이게 다 갈게 용감인가? 아, 까비 오케이. 금 빨리 채울게요. <목소리> 위도 나왔다. 얘들아, 조심해요. 야, 푸시푸시푸시푸시 어, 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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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뭐야? 죽여. 이도 이도 죽여. 이 죽여. 어이구. 야, 윈선 죽여. 한 인만, 한 인만 먹게 해줘. 위선 <목소리> 여기 있다. 가자. 뭐야 지금? 야나있스미 다시 미지피. 그래서 잡았 살려줘, 살려주세요 형들. 야이 층에 미도랑 다 있어. 야지겠다 피리야, 피리야, 이게 피리야, 이게 피리야. 야, 디오피! 나는 끝 내가. 너어 어, 어, 뭐야? 차고 이쪽 어대살아네 죽을 예정. 살아 죽을 예정. 아, 시발, 제발. 야나 피구야. 피구예요. 살려줘. 나 죽기 싫어, 어 위도피, 위도 위도피. 위성, 성성성성피성피 쟤에부스부숴부쟤 부숴부숴부. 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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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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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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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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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나 나도 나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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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나도 윈네이 윈선이 킬! 아 쏘리 야! 새기 죽여! 공이 쎄빈 아 근데 윈선 뭐지? 공이 쎄빈 봐 끌어버려! 어? 끌어버려! 아, 야 윈선 어디야? 아.. 그? 야! 해킹이.. 해킹 해킹이 해킹했는데 겁나 무서 죽여버려 야뭐 피가 안나는데야미선 이제 뭐야 이거 들어간데 이거? 야! X발! 아! 야 윈선 쳐봐야 되는데! 매트릭스 뭐야 이거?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까비. 여기서 1 1킬더 한다면? 5분 동안? 여러분, 우리, 킬좀 많이 해볼까 <laughs> 우리, 우리 한타 두번 할까? 두번 하면 딱, 딱, 그건데? 너무에 no. 아하. 야, 두발로밑다 미쳤다. 너무하네. 야, 윈디보야, 이거 내려왔는데? 트레이칭, 트리치칭 뭐야, 내가 밀어가지고. 그래. 아, 진짜? 네. 야 어, 이놈 2층에 계속 있어 여기 어. 아이씨 언제까지 있어야미스미스미 점프 는거 이거 <laughs> 와진짜로 <우와, 정말로 웃음> 미쳤다 에이 천천히 아유 머리 아 해. <laughs> 좀벼, 좀벼, 좀벼. <웃음> 좀벼, 좀벼. <웃음> 좀벼. 나이스 툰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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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모레카 뒤 원숭이 쟀어요 뒤 원숭이 어야 원숭이 한 입만요 죽여야 돼좀 죽여야 돼 무조건 죽여야 돼 어이. 죽였어, 씨X, 이거야. 어디가? 야, 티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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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바! 야, 밀지마! 야, 뭐해! <laughs> 이걸 왜 밀어! 와, 용감 찾는데! 와, 이걸 미네. 와, 티바는데. 와, 깜짝 놀랐어, 밀려가지고. 아, 아깝네. 아. 오케이, 꿀. 나이스, GG. 나이스, 팀원들. GG. 와! <웃음> 오! <웃음> 뭐야 <이거! 웃음> 오! 뭐야, 이거! 오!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진짜. 와, 진짜. 맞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리. 와, 이걸. 나한 번에 100만 원 처음 받아봤어요. 와, 너무 감사합니다. 보너스가 10,000 원이야. 아, <laughs> 어. 네, <laughs> 나이스, <웃음> 나이스. <와>. 너무 행복한데? <laughs> 너무 행복한데? 뭐 먹을까나? 육회, 육회, 육회가 어딨지? 아까 나 치킨 시킬라 했는데 치킨집 닫았잖아.